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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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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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요즘에 잘 지내고 있나요? 어떻게 지내나요?
네네네네.
아니, 어떻게 지내나요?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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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 아니고
<laughs> 아, 오늘의 이야기, 잡아라 물!
하라, 물,
오늘의 이야기는 잡아라 물 이야기입니다.
나, 나라, 티, 티라타, 영상, 나, 띠, 띠라.
자, 물이 어딨죠? 근데 물, 그건 뭐예요? 영상의 시간. 아, 또 빠져든다. 그만. <laughs> 짠! <laughs> 예, 우리 저희들이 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물 한 잔 마실까요? <laughs> 목마른데. <laughs> 먹고 합시다.
짠!
짠! 아, 그건 뭐예요?
와우!
와우.
와, 어, 아, 비키니는 이렇게 했어.
<laughs>
와우!
와우. <laughs> 첫 번째 게임. 예, 첫 번째 경기는요.
향기.
입에다 물을 물고 비케빈하고 미니케, 미니케빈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. 물을 뱉거나 먹으라 하면은 지는 경기입니다. 자, 미니케빈 준비했나요?
네.
첫 번째 경기 한번 출발해 볼까요? 물을 많이 먹으면 안 돼요.
네.
조금 적당히 먹습니다.
음. 아, 수고하네.
아, 수고. 아, 아, 물. 아, 아, 이거는 게임 자체가.
<laughs>
아, 이 청소하라고, 아빠. 청소하라고. 아, 아니. 아, 저희도 처음 하는 경기라.
이게 뭐야, 물난리.
아, 아, 말을 할 줄 알았는데 말이 전혀 안 되는군요, 이게. 예? 말이 안 돼요. 아. 자, 그래요.
이게 이겼어요.
아, 미니케빈 이겼어요.
네.
<laughs> 아, 예, 피리. 자, 이렇게 수건 이렇게 하니까는 무슨 찜질방에 온 것 같죠? <laughs> 두 번째 경기.
경기!
노래를 하는 겁니다. 입에, 입에 물고 노래를 하는 겁니다. 노래하는 도중에 물을 또 쏟거나 먹게 되면은 끝나는 경기 되겠습니다. 출발 한번 해볼까요?
아, 이거 다 보려면 끝이에요?
다 부르면 끝나는 거죠. 예? 어떤 노래를 부를 거예요, 미니케빈은? 네?
애국가 이 절.
애국가? 애국가 이 절이요?
네.
아, 그럼 <laughs> 이 미케빈은 산토끼를 부르겠습니다. 자, 미니케빈부터 한번 출발해 볼까요? 출발!
음, 음, 그가, 그가, 음, 음,
아. <laughs>
응. 소나무까지 불렀어.
소나무까지 불렀습니다. 오, 잘했어요. 미니케빈.
비케빈 시작하시죠.
네, 비케빈 시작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미니케빈이 그래도, 아, 비케빈이 그래도 많이 불렀습니다. 예. 두 번째 게임은 비케빈의 승리 되겠습니다. 우!